이제 두 개를 비교해보면 얘는 겹쳐지지 않았고 얘는 이렇게 하면 겹쳐지고 이렇게 틀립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저번에 골덴 셔츠 만들 때 여기 소매 부분을 안 했더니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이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 이런 질문이 있어서 또 문의를 해주시고 그래서 이 부분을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패턴은 해피단동 블로그 또는 해피단동 카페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아래 셔츠에 있는 소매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일단 1cm 시접을 두고 소매 패턴을 재단을 했어요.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주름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주름 들어가는 여기를 체크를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렇게 팔 거예요. 네모나게 잘랐지만 이렇게 둥글게 그려놨어요. 얘는 이제 커프스 소매 조각인데요. 골선으로 재단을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쫙 핀 다음에 이렇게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먼저 양 끝을 박겠습니다. 양 끝을 박는데 한쪽은 이렇게 접어서 박아주세요. 이렇게 했고 반대편도 해서 똑같이 시접 1cm 접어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뒤집을게요. 모서리 잘 해서 뒤집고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다리미로 한번 다려줍니다. 이제 소매를 해볼게요. 여기가 이제 소매 밑단입니다. 아까 그려놓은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쭉 잘라주세요. 시접 없이 자릅니다. 여기다가 바이어스감을 해줄게요. 바이어스는 3cm 준비했습니다. 소매가 앞부분하고 여기가 안쪽, 여기가 겉쪽이에요. 겉과 겉이 같은 방향으로 보게. 바이어스감이 살짝만 보이게. 여기에 바이어스감이 살짝 보이고 원래 소매 부분에 바느질을 해줍니다.
쭉 가다가 이제 꺾이는 부분이 왔잖아요. 보세요. 보다가 얘를 이렇게 돌려주세요. 씹히지 않을 정도로만 일자로 펴주고 그냥 쭉 박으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다시 설명을 드리면 밑에 바이어스감이 있다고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쭉 박다가 라운드나 꺾이는 부분에서 이렇게 펴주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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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펼쳐서, 펼치면은 보시다시피 여기는 뭉치지만 여기 끝부분은 이렇게 공간이 나와요. 박을 수 있는 공간이. 여기에다가 이렇게 박으면은 됩니다. 전체 피려고 하지 말고 이 부분만 일자로 만들고 박고, 또 이 부분만 또 일자로 만들고 박고, 이렇게 내가 박는 이 부분만 일자로 계속 만들어서 쭉 박아가면 돼요. 바이어스감이 밑에 살짝 놓여 있고 박습니다. 박고 얘를 이렇게 보이죠? 이제 여기가 꺾이는 부분이에요. 꺾이는 부분. 여기만 일자로 만들어 놓고 다시 얘를 일자로 쭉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박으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씹힌 곳이 하나도 없어요. 얘가 이제 소매 박았던 거기거든요. 이제 여기를 얘를 접으세요. 바이어스 하듯이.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접어서 여기 박음질 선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가려주세요. 가려요. 이렇게. 이렇게 바느질 선이 보이지 않게. 그 다음에 박습니다. 이렇게 또 바이어스처럼 감싸고 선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.
여기도 똑같아요. 얘도 여기만 일자로 만들어 놓고 박고, 또 일자로 만들어 놓고 쫙 피세요. 이렇게 쫙 쫙 피고 쫙 펴서 바느질 선이 보이지 않게 잡고 감싸고, 또 바느질 선이 보이지 않게 감싸고 됐습니다. 그 다음 여기 주름을 이렇게 잡고 또 위로 주름을 놓고 박음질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하고 여기 소매 옆선 박음질합니다. 씹으면 이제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얘를 여기 보면은 시접 넣지 않는 부분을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제 쭉 박아주시면 됩니다. 같이 이제 커프스와 소매가 같이 박히는 거예요. 이렇게 박고 나서 얘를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제 쭉 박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소매가 완성이 됐습니다.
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커프스를 달아볼게요. 조금 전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쭉 박다가 마지막 끝부분이 살짝 틀립니다.
이제 쭉 박다가 바이어스한 부분을 접고 얘 내려놓고 다시 쭉 박습니다.
얘는 그냥 이렇게, 얘는 이제 여기를 보면 이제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쪽은 그냥 있고 이쪽은 이렇게 뒤로 젖혀져 안쪽으로 접혀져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쭉 선이 보이지 않게 처음에 박았던 박음질이 보이지 않게 감싸고 박음질을 합니다. 됐습니다. 이제 두 개를 비교해보면 얘는 겹쳐지지 않았고 얘는 이렇게 하면 겹쳐지고 이렇게 틀립니다.